안녕하세요. 저는 우리 회사 유튜브에 세 번째 출연하고 있는 사원 3년차 장수아 사원입니다. 저는 지금 신입사원 채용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. 채용 요정이라고 많이 불리고 있는데 즐거운 컨텐츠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회사 유튜브에 처음으로 출연하게 된 니켈 개발팀 강태윤 사원이라고 합니다. 저는 특히 팀의 막내로서 굉장히 많은 실무들을 챙기고 있습니다. 저희 팀에서 새롭게 광부가 되고 싶다는 의미에서 광부 꿈나무라고 스스로 좀 별명을 지어보았습니다.
소재사업개발팀 황현이라고 합니다. 지금 제가 입사한 지 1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후배가 3명이 있습니다. 그래서 후배 부자라고 <laughs> 한번 별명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IR팀의 윤의현 사원이라고 합니다. 팀에서 제 별명은 빅베이비인데요. 뭐 제 몸이 커서 빅베이비란 별명도 있지만 IR에서 큰 사람이 되고자 해서 지어주신 별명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UG trading 팀의 지혜민 사원입니다. 저는 뭐 대만, 태국, 한국, 중국, 인도네시아 다양한 지역을 보고 있고 그래서 저의 꿈을 담아서 별명을 글로벌 트레이더라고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.
다재다능한 회사라고 생각을 했던 게 산업군이 고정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석탄 트레이딩도 하고 뭐 IT trading도 하고 너무 많은 것들을 해서 다양한 걸 유연하게 하는 회사다라는 생각을.
저는 유튜브 같은 게 너무 잘 되어 있고 막 렉스 캐릭터 있고 이러니까 되게 트렌디한 회사인 느낌을 많이 받았었던 것 같고.
맞아. 혜민 사원이 최종 면접에 같이 들어갔었고 같이 붙었죠?
들어갔었어요.
아, 네, 저도 태윤 사원이랑 이제
아, 맞아요.
아, 1차 면접
네,
오!
갔었어요?
2차 면접 때 같이 가서
아, 그래요?
2차 면접 때.
근데 저는 혜민 사원이 진짜 여유롭거든요. 저는 막 열심히 막 이렇게 보고 있는데 혜민 씨 진짜 이러고 있었어요. 이러고 아무것도 안 하고.
여유로웠던 건 아니고 사실 뭘 준비해야 될지 몰라서 이렇게 있었는데 막 너무 열심히 준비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저분이랑 같이 들어가면 큰일 날 것 같은데 했는데 딱 2차 때 만났는데 똘똘하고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
경쟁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끝날 때 보면 약간 전우회가 생겨가지고 막 엘리베이터 앞에서 번호 교환도 많이 하고 막 저희 나중에 꼭 붙어요 이렇게 한 거 보면 되게 이제 전환됐다고 딱 그 문자 받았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?
아, 맞아요. 아, 맞아요. 좋았죠. <laughs> 아, 근데 저는 사실 전환형 인턴을 이렇게 하면서 아, 내가 진짜 전환될 수 있을까라는 스트레스도 좀 많이 받았었고, 마지막에 이제 저희가 발표를 하지 않습니까? 인턴 마지막에. 최종 전환이 됐다라는 문자 봤을 때 좀 소리를 질렀던 것 같아요. 집에서.
친형한테 먼저 전화했고, 네.
와.
친형이 뭐라고 했어요?
그냥 축하한다고 끊었어요. <laughs>
체험형 인턴 합격이 좀 더 인상 깊게 남았던 게 학교 다니면서 취준하고 했으니까 등교해서 확인을 딱 하자마자 그 날이 제 등교의 마지막 날이 된 거예요, 갑자기.
그래서 뭐 자격증 공부도 하고 있고 뭐 수업도 있고 했는데 일단 다 덮고 학교 산책을 <laughs> 했습니다. 학교 산책을 하고
이게 유튜브여서 말하는 건 아닌데 저는 이제 사내 유튜브를 많이 참고를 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<laughs> 채용 레벨에서 직무 설명도 많지만 주재원 갔다 오신 분들이나 아니면 해외 지사에 대한 정보들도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유튜브들만 진짜 면밀히 봐도 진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, 저는 회사 뉴스들도 좀 많이 찾아봤어요.
회사 홈페이지에 게재하는 뭐 실적 발표 자료나 다트 전자공시 사이트에 있는 사업보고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시중에 있는 뭐 기사들보다 되게 구체적이더라고요.
면접 후기라든지 자소서 후기 같은 게 좀 올라와 있는데 아, 나도 한번 이렇게 자소서를 써봐야겠다? 질문을 준비해봐야겠다.
의원 사원님이 하신 답변이 채용 설명회 가면 맨날 하는 말이거든요. 반도체 회사라던가 다른 산업군처럼 딱 산업이 정해져 있으면 그 산업만 파면은 어느 정도 정답이 나오는데 그게 아니니까 되게 정보가 많이 안 올라와 있어서 저도 늘 취업 준비하는 분들이 뭐 어떻게 찾아봐야 되냐 하면은 기사에는 없는 정보들이 또 있기 때문에 약간 공시 정보 많이 보라고 해요.
첫날엔 어떤 복장을 입어야 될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완전 풀 정장 세트를 입고 갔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제 회사 내 분위기는 완전 다른 거예요. 제가 기억하기엔 회계 감사 시즌이어서 저보고 회계사니.
처음 문이 딱 열렸는데 막 너무 크고 막 앉아서 막 일하시고 통화하시고 막 전망이 막 드라마 같고 그래서
아까도 말씀드렸었지만은 전 채용 유튜브를 정말 많이 봤거든요. 한 번 본 거를 이제 계속 보다 보니까 그분들이랑 약간 내적 친밀감이 좀 생긴 상태였는데 실제 회사를 가니까 그분들이 앉아 계신 거예요. 그래서 막 일하시는 걸 보니까 너무 신기해가지고, 사실 메일을 쓰는 일이 많이 없었지 않습니까, 제가 학생 때는. 근데 이제 인턴이 되고 나서 가끔 자료를 공유하거나 하는 것 때문에 이제 첨부를 해서 메일을 써야 되는데 첨부를 하지 않고 그것도 이제 팀장님께 막 보낸다거나 첨부 못한 그 기억 때문에 첨부 꼭 해야지 하다가 메일 제목을 안 쓰고 보낸다거나.
저는 근데 호칭 실수를 좀 했었어요. 팀장님이라 불러야 되는데 막 책임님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안 되는데, 그래서 근데 우리 팀장님이 되게 넓은 마음으로.
해외 출장을 첫 번째 갔을 때랑 지금 한 3번 정도 갔는데 가서 말을 거는 것도 너무 어색해서 막 선배 따라다니고 그랬었는데 그래도 이제 한 두세 번 조금 더 익숙해지니까 조금은 자신감이 생기고 우리 회사 소개를 하는 게 조금 자연스러워졌을 때
저도 좋은데 출장 갔다 왔어요.
어디죠?
말해주세요. 너무
말해주세요.
저요?
궁금해요.
<laughs> 저 런던이요.
오! 아, 맞다, 맞다, 맞다.
첫 출장이 무려.
첫 출장이 런던이요.
저는 좀 추상적이긴 한데 대담해진 것 같아요. 약간 좀 되게 성격이 그래도 소심한 편이었는데 주총장에서도 이제 여러 이해관계자들 있잖아요. 제 개인의 입장보다 회사 입장을 고려해서 좀 행동도 좀 대담하게 행동할 때도 있고, 이 주주분께서 유튜브를 보실 것 같은데 일단 먼저 <laughs> 죄송하고요. 저도 저만의 사정이 있습니다.
맞아요. 저희 되게 사원한테 롤이 좀 크게 가는 회사라고 느껴서
출장 기회에서부터 좀 차이가 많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제 전공이 신소재 공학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변에 제조업을 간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. 제조업 간 친구들이랑 얘기를 많이 해보면은 1년 차에 출장을 간 친구가 제가 알기로는 한 명도 없었어요. 네. 아, 한 명은 있었다. <laughs> 네, 주니어들한테 굉장히 뭔가 뭐 출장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해외 컨퍼런스, 교육 이런 측면에서 기회를 진짜 많이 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거에 대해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채용 설명회 가거나 설명할 때 우리 회사 직원 한 명은 걸어다니는 중소기업 한 개랑 똑같다고 저는 늘 설명을 해요.
상사니까 저희는 해외 사업이랑 해외 거래처가 많으니까 늘 왓츠앱을 키고 있다던가 거래선 중에 인도가 있는데 인도는 토요일을 일하는 토요일이 있어요, 아직. 첫째 주, 셋째 주인가 그렇거든요. 맨날 헷갈리던데. <laughs> 그럼 이제 토요일 날도 연락이 오면 이제 답을 해주고.
전 상사라기보다는 이제 좀 재경 직군으로 좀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이제 주식 어플을 더 많이 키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희 회사도 상장사다 보니까 막 경쟁사 주가나 혹은 국내 증시, 코스피나 코스닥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계속 follow-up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되게 꼼꼼히 수시로 들어가서 확인을 하는 그런 습관이 생겼습니다.
저희가 아무래도 상사다 보니까 외국어를 쓸 일이 좀 많지 않습니까? 특히 뭐 영어를 가장 많이 쓰겠죠. 좀 영어 역량을 좀 증진하고 싶어서 뭐 회사 사내 어학이라던가 교육 같은 것도 많이 듣고 좀 스스로도 좀 개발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소소하지만 확실한 성취감.
숫자 1, 2, 3, 4, 5까지 해주세요.
Kosong, satu, dua, tiga, empat, lima, enam, tujuh, delapan, sembilan 뭐 이렇게. 근데 맞나 모르겠네.
LX 인터내셔널의 설립 연도는?
의견! 1953년.
와.
역시 IR.
혹시 모르셨나요?
아니요, 알았는데요.
24년 매출은?
연결 기준 16조 원입니다. 16조 원 8천억 원.
태윤. 16조 7천억 원입니다.
16조 6천억 원.
영업이익도
4,800억.
아.
이게 IR입니다.
무역법인 세 곳을 3초 안에 말하기.
제가 해도 될까요?
혜민이.
편집해주세요. 네.
싱가포르, 일본, 중국.
정답. LX인터내셔널 지사의 숫자는?
혜민, 27.
아니, 20개.
태윤 19개.
어,
지사 몇 개 좀 말씀.
나오고 있어요. <laughs> 여기.
동아리? 3개 이상 말하기.
의견 양보하겠습니다.
황.
예, 꼴등이.
일단 제가 소속되어 있는 깔리만딴 밴드 동호회가 있고요.
아,
배드민턴 동호회가 있고 벨플라워
사업 부서는 몇 개가 있을까요?
의견?
협부서
자원사업부, 트레이딩 1사업부, 트레이딩 2사업부, 신성장 사업부 이렇게 총 4개입니다.
와, 대박이다.
최근 직원 복지를 복리후생 제도에 포함돼 저렴한 가격에 이용할 수 있는 리조트는?
혜민, 곤지암 리조트.
혜민아, 혜민아.
최근 파라스파라요. 저 갔다 왔습니다.
예.
갔다 왔습니다.
어, 어때요?
진짜 좋아요. 진짜 좋아요.
너무 부럽다.
그 안에 히노키탕이 있고, 저는 크리스마스 시즌에 갔는데 이렇게 큰 트리도 있고.
와.
둘, 셋.
어?
장사사원 아시하바트 지사?
와! 진짜 설명 좀 해주세요.
그것까지는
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기 때문에
1등이 마지막에 역전하는 그림이 제일 아름답다고.
이 자소서 그 첫 번째 문항이 되게 구조가 좋다고 느껴지는 게
저 대신 채용 담당자 하셔도 <laughs> 될 것 같은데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었던 포인트를 말씀을 해주셔서
좋아요.
좋아요.
구독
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